무기력하게 누워있는 생명체. 얼마 전 작업실의 에어컨이 고장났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몸의 육수가 줄줄 나오는데 삶의 의욕이 꺾이다 못해 없어지는 기분이더라고요. 당장 시원한 계곡에 가서 물장구라도 치고 싶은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더워도 이렇게 무기력하게 누워만 있습니다. 아이고 더워. 더워 죽겠네. 이렇게 축 처져 살 순 없지. 피서지를 못 가면 피서지를 만들면 되는 거야. 그래, 작업실에 널브러진 쓰레기를 활용해서 시원한 계곡을 만들면 정말 시원하겠는걸? 하하하하하. 우선 저는 안 쓰는 화분 받침, 그리고 이 정도의 쓰레기를 모아봤습니다. 콜라캔, 병뚜껑, 그리고 이건 아이소핑크입니다. 그냥 밀도가 높은 스티로폼인데 아이소핑크가 없다면 일반 하얀 스티로폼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계곡을 만들 건데요. 어느 부분까지 산으로 할지 계곡으로 할지를 대충 경계로 나눠줍니다. 아이소핑크를 이용해 돌산을 만들어줄 겁니다. 우선 칼을 이용해서 각진 스티로폼을 불규칙하게 잘라냅니다. 최대한 산의 느낌이 날 수 있게 불규칙하지만 정교한 과정으로 산을 깎아 생각보다 단단한 스티로폼이지만 이렇게 인내심을 갖고 접착제 대신 지점토를 활용해서 스티로폼을 붙이는 동시에 빈 공간을 이렇게 잘 메꿔줍니다. 산을 파며 주변에 여기저기 튄 스티로폼 파편들은 버리지 말고 이렇게 바닥에 잘 모아서 지점토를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주변 정리와 만들기를 동시에 할 수 있어 매우 효율적이죠. 사실 청소하기 귀찮아서 이 위에 돌산의 느낌이 나도록 회색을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물감은 따로 칠해준 뒤 여기에 부을 레진을 잘 섞어서 그 위에 부어줍니다. 아직 만족스럽진 않지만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쿠키런 친구들을 만들 차례입니다. 이렇게 황토색 폴리머 클레이 일부를 잘라서 머리와 몸통을 따로 만들어 붙일 겁니다. 첫 쿠키는 역시 근본 용감한 쿠키겠죠. 쿠키런 시리즈의 주인공이자 마스코트이자 가장 먼저 오븐을 탈출한 쿠키가 이 용감한 쿠키라고 합니다. 쿠키런의 시초이자 주인공인데 글쎄요, 성능은 딱히 좋지 않아서 금세 버려지는 안타까운 쿠키기도 하죠. 딱 봐도 아시겠지만 만드는 방법도 상당히 간단해요. 시중에 판매되는 진저 쿠키처럼 쿠키를 귀엽게 꾸며준다 생각하고 만들면 됩니다. 다른 쿠키는 이게 쿠키인지 괴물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조잡하던 용감한 쿠키 완성입니다.
두 번째 쿠키는 근육맛 쿠키입니다. 여러분, 근육맛 먹어본 적 있어요? 뭐 초코 프로틴 맛, 바나나 프로틴 맛 이런 거면 몰라도 근육맛이래, 근육맛. 이때부터 마팅이가 간 거지. 근육맛이 도대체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름에 근육이 들어가 있으므로 몸통을 크게 근육을 빵빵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녀석 쿠키 주제에 식스팩도 있단 말이야? 양어깨에 터질 듯한 어깨 근육도 얹어줍니다. 근육맛 쿠키의 머리 부분인데요. 까만 복면을 쓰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뭐 범죄라도 저질렀나? 범죄는 아니고 컨셉이 복면 레슬링 선수라고 하네요. 생긴 건 험상궂어 보여도 근육맛 쿠키는 용감한 쿠키와 더불어 초창기 쿠키 캐릭터입니다. 즉 근본 쿠키라는 거죠. 근본 쿠키는 특징이 명확해서 기억하기도 쉽고 만들기도 간단합니다. 이렇게 손쉽게 근육맛 쿠키도 완성! 세 번째로 만들 쿠키는 바다요정 쿠키입니다. 어? 내가 만든 건 계곡인데 어떡하지? 이번 영상에서만 바다요정 말고 계곡요정 쿠키로 부르겠습니다. 아니, 뭔가 없어 보이나? 다시 바다요정 쿠키로 부르겠습니다. 쿠키답지 않게 아름답고 고상하고 신비한 느낌까지 들지만 바다 쿠키니까 맛은 그냥 겁나 짜겠죠. 초창기 쿠키들은 헐벗고 다니는데 이렇게 나중에 나온 쿠키들은 의복의 혜택까지 누리고 있습니다. 쿠키 주제에 나보다 좋아 보이는 옷을 입고 있다니, 나도 없는 진주 액세서리도 있다니, 나 하나만. 바다요정 쿠키 완성! 다음 쿠키는 멋들어진 생김새 덕에 인기가 상당히 많은 마들렌맛 쿠키입니다. 초창기 쿠키 중에 용사맛 쿠키라고 있는데 마들렌맛 쿠키는 이 용사맛 쿠키가 한 15,336배 정도 멋져진 느낌? 야, 쿠키 선배님들 좀 챙겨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도대체 어딜 봐서 이게 내가 아는 마들렌이랑 연관이 있는 거지? 싶었는데 갑옷 디테일의 무늬가 마들렌 모양이더라고요. 그래도 마들렌 맛보다 용사맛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멋진 백발의 머리칼 디테일도 붙여주면 야, 네가 나보다 잘생긴 것 같다. 마지막으로 망토와 마들렌 모양 어깨 장식을 붙여준 뒤 머리와 잘 붙여주면 마들렌맛 쿠키 완성입니다. 이쯤 되면 얘는 도대체 쿠키를 몇 개나 만드는 거야? 생각이 드실 텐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친구는 허브맛 쿠키라고 합니다. 허브향이 감도는 달콤한 쿠키라니 마치 민트 초코처럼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것 같지만 게임 내 성능이 사기적으로 좋은 쿠키라 호불호가 아니라 호, 극호만 남은 친구죠. 성과와 능력만 보는 더러운 세상. 뒤에 만든 쿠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쿠키들이 옷을 입고 나오는데 그럼 뒤에 있는 용감한 쿠키는 뭐 헐벗었으니까 변태맛 쿠키, 허브맛 쿠키 완성입니다. 이제 마지막 쿠키, 어둠마녀 쿠키를 만들 겁니다. 쿠키가 타면 검은색이나 진한 갈색이 돼야 하는데 어둠마녀 쿠키는 보랏빛을 띈 걸로 보아 누군가 쿠키 반죽에 몰래 독약을 탄 걸로 추정됩니다. 멋진 뿔도 붙여주고 반반전법으로 드레스를 만들어준 뒤 여러 디테일들을 붙여주면 됩니다.
어둠마녀 쿠키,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제 쿠키들이 좀 더 초롱초롱해 보이도록 에나멜 클리어를 칠해줍니다. 이렇게 장식도 예쁘게 칠해주고 무기도 잊지 않고 칠해주면 쿠키런 캐릭터 만들기가 끝납니다. 계곡을 꾸밀 장식들도 몇 가지 만들어주겠습니다. 우선 캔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칼도 날카롭고 캔도 날카로우니 저처럼 유단자가 아니면 반드시 장갑을 끼고 하시길 바랍니다. 자른 캔을 이렇게 잘 붙여주면 손쉽게 빨간 벤치가 완성됩니다. 어때요? 별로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귀엽죠? 캔의 다른 부분은 동그랗게 잘라서 허브맛 쿠키 손에 올려줍니다. 병뚜껑은 위에 클레이를 잘 덮어 테이블로 만들어줍니다. 다 됐으면 이제 계곡을 꾸미러 가볼까요? 밋밋한 돌산에 접착제를 고르게 도포한 뒤 풀을 붙여줍니다. 저는 잔디 파우더를 사용했는데 잔디 파우더가 없다면 실제 잔디를 붙여도 됩니다. 근데 이제 미생물이 가득가득한 돌바닥에도 접착제를 도포한 뒤 일류 셰프가 됐다 생각하고 소금 뿌리듯 잔디 파우더를 솔솔 뿌려주면 좀 더 그럴싸해졌죠? 이제 만든 친구들을 차례로 배치해줍니다. 물가에 이렇게 접착제를 발라서 빨대로 바람을 불어주면 잔잔한 물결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불다가 머리 터질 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둠마녀 쿠키를 붙여주면 계곡으로 피서를 떠난 쿠키런 친구들 완성입니다.
어떤 모험일까 기대되는걸?
오늘은 기운이 넘쳐요. 기분 좋게 해볼까요?
덤벼, 덤벼!
패배란 없다. 모두 돌격!
당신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
어둠이 궁금해?